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냐고 묻기도 민망합니다. 우리나라는 워낙 사고공화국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1960, 70년대 개발 시대에 급격한 확장 정책 그리고 토건공화국, 중화고 육성 이런 걸로 늘 지금 뭐 가스 사고라든지 사고가 늘 이래 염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런데 무안공항은 1992년도 김대중 대통령 때 건설을 시작해서 국제공항 노선 열은 것은 원래 열었군요. 참, 원래 열어가지고 원래 사고가 나버렸으니. 그래서 고추공항, 고추 말리는 공항, 뭐 하나갑 공항, 정치공항, 무안공항, 공항 이름도 철새공항 참 많은데요. 여하튼 어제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참, 응? 가족 간에 갔다가 오셔가지고 크게 들이받아가지고 세상을 끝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누구나 겪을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명복을 빕니다. 심심한 진짜 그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깊은 그 명복을 빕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 천신만고 끝에 살아남은 그 승무원들 모쪼록 잘 하길 바라고요. 이런 공항이 애초부터 무안공항은 경제성 면에서도 말이 많았고 탈 많았던 무안공항. 전라도에도 비행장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제 탈중국, 우리 중국화 시대를 맞이해서 중국 겨냥해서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래서 참 개발을 하고 뭐 정치 논리에 경제성이 없고 뭐 철새도 또 그때도 말이 많았죠. 일당 독식의 일당 폭식의 그 정치 구조, 정치적 욕심, 그리고 그 광주에 공항이 있었는데 광주의 그 공군기지, 공군공항과 같이 사용을 민간항공이 사용했는데 그것만 해도 됐었는데 결국은 그걸 만들어서, 그리고 또 광주의 공군의 공항을 같이 하게 되면은 활주로 관리라든지 안전관리가 상당히 잘 된다는데 군은 그 훈련 때문에요.
그걸 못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라도민들이 그 군공항은 안 된다. 군공항은 안 된다. 민간공항만 된다. 이렇게 해서 억지로 그래 가져와 가지고 어제 같은 비상 상황에도 크게 대처를 못하고 그래 참 큰 도움이 됐을 텐데 지역민들이 극단적 이기주의, 떼법, 그리고 고추 말리고 무 말리던 활주로, 저가 항공. 참 저는 뭐 가난해서 여행을 잘 못합니다만은 그렇다고 저는 찐에어라든지 그 예약할 때 찐에어라든지 이런 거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베트남도 여러분 많이 가보셨겠지만 베트남도 전부 새 비행기예요. 새 비행기들이. 근데 우리 저가 항공들 그 보면은 저도 처음에는 모르고 에어 부산도 타보고 했는데요. 뭐 여하튼 저는 안 탑니다. 거기에 또 비행기도 자주 안 오니까 새만 부안공항, 무안공항인 경우에 뭐 부실 관리도 안 있겠습니까? 또 뭐 새는 또 확실히 쫓았는지도 저는 사실 의심스럽습니다. 사람 4명이서 두 사람이서 한다는데 뭐 완벽하게 쫓으면 또 비행기에다가 그래 경보를 발령할 필요가 있었겠나 싶고요. 마지막에 그 라운드 유도등 그 설치하는 걸 어떻게 외국 선진국은 전부 접이식으로 된다는데 그거를 흙더미 위에다가, 흙이란 게 말이 흙이지, 말이 흙이지 50cm만 걷어내면 그게 바위지 흙입니까? 그 둔덕에다가 세워가지고 저는 어제 담벼락을 받았다 하길래 그 담벼락이 얼마나 센 옹벽을 해놨길래 비행기가 그렇게 부서지나 싶었던데 그건 브로크 담이라 아무 관계없는데 앞에 그 흙둔덕을 5m가량 올려가지고 거기다가 때려버렸으니까 그럼 뭐 비행기가 부러지겠죠. 그 안에 또 세면 공구리를 해놓고, 그러니까 이게 그래 놓고도 또 전라북도의 새만금 그 국제공항, 새만금 공항, 참 여러분 문재인 때 쏘가 웃을 일입니다. 문재인 때 또 부산 그 가덕도 신공항 지금 그래가지고 건설 중인 걸로 아는데 거기도 지금 한반도로 바람이 들어오는 길목이고 다대포 쪽에 그 낙동강 하구 쪽에 거기도 철새가 많이 오는데 그래서 거기 처음에 그렇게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게 결국은 문재인의 그 PK 표를 의식한 그 최소한 밀양공항이라도 세웠으면 좋을 텐데 지역 이기주의적으로 다수가 어리석은 다수가 원하더라도 똑똑한 지금 김해공항이 안전하다지 않습니까? 그걸 확장하자 그랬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래서 언젠가는 또 한 번 인가보응이 무안의 그 철새를 쫓아내는 어떤 인가보응, 정치적 어떤 졸속, 그리고 그 디테일 면에서 유도등, 착륙 유도등 세우는데 거기에다 세멘트 더미를 해가 흙더미로 그 길을 막아놨다. 여러분요, 손자 녀석들이 와도 어른들이 요 조그마한 요 문지방 두 치짜리 문지방도 평지로 낮추고 애들 넘어질까 하는 세상에 지금 그게 뭡니까? 그걸 그 둔덕을 만들어 가지고 무슨 열차 이제 혈마는 달리지 않는다처럼 막아 놓으면 그것이 어떻게 되냐는 거죠. 그래서 참말로 이제 뭐 누구 탓을 하기에는 너무 하고요. 제가 그런데 이 방송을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호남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뭐 세월호다, 뭐 이번 무안공항 사건이다, 5.18이다, 뭐 이런 게 일어나면 왜 덜컥 겁이 왜 이렇게 나죠? 또 무슨 유언비어가, 또 무슨 음모론이, 세월호 때처럼 이스라엘 잠수함이 와서 들이박아가 전복됐다라든지, 뭐 이상한 막 전설 같은 이야기 변침을 해서 시도를 해서 아주 고단수의 그 이야기가 있었지만 아무것도 배를 건져 보니까 나타난 것도 없고 말이죠. 그런데 왜 이래 호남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이렇게 겁이 덜컥덜컥 날까? 영남의 대구 지하철 그 복공판 가스가 그 공사하다가 그 학생들이 거의 100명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100명 돌아가시고, 또 지하철 중앙로역에 어떤 사람이 그 방화를 해가지고 수백 명이 사망하고, 또 구포역 그 철로 붕괴 사고 때 또 여러 수십 명의 사람이 사망하고 이래도 그런 어떤 그 음모론이라든지 뭐 이래 또 여차하면 정치 지도자를 막 탓을 하는, 세월호 때 박근혜 대통령을 발가벗겨 가지고 그렇게 그 중요 부위에 나뭇잎으로 덮고 말이야, 모멸감하고 세월호 사건 때 어디 호텔에서 밀회를 즐겼다는 식으로 그런 어떤 그런 거. 그래서 저는 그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럴 때에는 항상 지도자를 존중하고 지도자를 중심으로 우리가 단결하고 마음을 모아야 된다. 또 집안에 시끄러운 일이 생기면은 들로 산으로 호미 삽 들고 일하러 나가야지, 집안에 우두커니 앉아가 지금도 뭐 유가족들이, 무안의 유가족들이 그 공항 안에다가 영안실을 차려라 이렇게 얘기하, 나는 그런 것도 참 돌아가신 가족만 생각하면 돼요. 살아있는 사람은 그 슬픔을 삭이고 재발 방지에 노력하고 이런 것이 남 누가 잘못을 따질 수도 없는 일에 제도적 시스템적으로 일어난 사고에 어떤 그 원망 요소를 만들어서 저는 그 들로산으로 일하러 갈 생각 안 하고 집안에서 서로 탓을 하고 앉아 있는 것처럼 또 그 공항 안에다가 이용해야 될 공항 안에다가 그 영안실에 뭐 귀신공항이 또 이제는 고추공항에서 또 귀신공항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면밀히 얘기를 해보자고요. 왜 그렇게 꼭 끝을 그렇게 남겨야 되는가? 왜 끝을 냉정하게, 이제 전국의 포항공항이라든지 어느 공항에 지금 그 옹벽 그 흙 둔덕 해놨는 그 공항들은 지금이라도 바로 공사에 들어가고 정 문제가 있는 것은 바로 시급하게 시정을 하는, 또 사고 나면 그 사고가 있었는데도 그때 임시 봉책뿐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해놓고는 임시 봉합해버리고 이러면 안 되죠. 저는 이번 사고에 있어서 호남민들이 좀 각성해야 되는 거는 정치적인 거. 지금 새만금 국제공항도 완전히 그 백지화해야 됩니다. 자꾸 나라 돈을 가져가서 다수당의 힘으로 정치적으로 그렇게 해놓으면 졸속 관리가 되고 비행기 이용객이 없으면 결국 졸속 이용이 되고 그렇게 되는 것 아닙니까? 두 사람이서 그 새 쫓는다고 잠시 한 바퀴 돌아오고, 예, 해야 된다고 보고요. 모든 걸 정치적으로 끌고 가서 농성하고 데모하고 남태령 사건을 일으키고 이런 건 아니다. 지금 저는 호남인들은 이 사고의 본줄기와 관계없이 또 우리 호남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났나라는 어떤 그 희생타를 찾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응? 광우병 소고기 못 먹는다고 난리지기던 코미디언 김미화라는 년은 LA 갈비 직영점 차렸다고 그러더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줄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도 속이면서 남 탓을 하고 지도자 탓을 한다. 이런 거 Don't cry for me 전라도, 전라도는 울지 마라. 내 발밑을 한번 내려다 봐라. 제가 살고 있는 인구 25만의 도시에서 1년에 그 도시에, 우리 도시의 시민사회단체에 뭐 여러 돈을 지급하는 뭐 경상비라든지 뭐 운영보조금이라든지 뭐 그런 걸 지원하는 걸 다 계산해 보니까 한 150억이 들어가요. 지금은 조금 더 올라가면 한 200억 되는지 나 잘 모르겠습니다. 한 150억. 뭐 평통이라든지 뭐 단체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도시와 자매 도시가 있는데 그것도 전라도에 25만 도시인데 거기에 제가 그 시의원을 통해 가지고 거기에 시민사회단체에 나가는 돈이 얼마고 하니까 그 사람이 정확한 계산 그 자료를 못 읽었는지는 모르겠어요. 850억이에요, 1년에. 이야, 정말 내가 전라도는 민주화되어 있구나. 전라도는 정말 민이 우선이고 관이 정말 이제는 민의 뜻을 따르는 지자체들이구나. 100만 원씩도 코로나 때 막 논아주고 5분 보궐선거도 잘하면 곡성 영광 지역에 민주당이 100만 원씩 논아준다 했잖아요. 그 재정 자립도는 10%도 안 되는 도시, 그 지자체에서. 그래서 제가 놀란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무안 사태를 보면 정치 들어가 있고요. 그렇게 졸속하게 해놓고는 손님만 때려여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한 그 전라남도, 광역 전라남도청이라든지 뭐 여러 이런 데서 그 중앙 정치권이나 국회의원들 시켜서 이거 개통시켜 달라 하니까 한 거거든요. 이런 거. 철새 이제 와서 정부를 보고 철새가 이거 안 오도록 해달라. 이 대책 어떻게 세웁니까? 철새 보고 오지 마라 합니까? 참, 그래서 이런데 또 맞지도 않은데 지금 문재인이가 가덕도 신공항 해놨는 것처럼 결정해놨는 것처럼 한반도에 들어오는 바람, 그 바람의 구, 풍구라는데 거기가 또 낙동강 하구에 그 철새들이 거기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안 된다. 절대 앞으로도 이러지 말고 지도자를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 그리고 왜 호남은 그 5.18 행사장의 정치적 이념이 좀 다르다고 해서 저 같은 사람이 가면 그래 길을 막습니까? 5.18이 어떤 사람의 전유물은 아니잖아요. 호남의 전유물, 광주 사람의 전유물이 아니잖아요. 5.18 영령들이. 뭐 제가 똥이 묻었습니까? 뭐 코가 묻었습니까? 왜 막습니까? 내가 뭐 광주 사태 때 총을 들었습니까? 학생이었는데 무슨 뭐 억압을 했습니까? 근데 왜 그래 막아요? 그 전유물이 아니잖아요. 그걸 볼모로 잡아서 광주에 들어올 수가 없어, 여기 민주의 문을 통과할 수 없어 하고 막 밀어내는 왜 그럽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썸네일에 Don't cry for me 전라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냉철하게 전국에 흑둔덕 있는 이 활주로 이 가드 이렇게 설치된 공항은 오늘 내일 바로 바로 고쳐야 되고요. 그런 공항은 비행기 일단 이착륙을 스톱 시켜야 합니다. 원래 하면. 무엇이 그래 급해서 막 한쪽에 공사를 하고 한쪽에는 그걸 하게 될까요, 우리는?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대통령 그 옛날 우리가 그 60, 70, 80년대 개발 시대에 설치해 놨는 것이 참 지금 도처에 가스부터 육해공 모두 지금 위험한 구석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걸 살펴보는 파수꾼이 돼야 되고요. 우리가 지나치게 무리하게 뭐를 요구를 해서 이렇게 정치적으로 뭐를 이렇게 하는 무리하게 하고 깡자를 부리는 이런 성숙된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겁마 번듯이 하고 이북도 아무리 비행기가 적은 이북이지만 이북 그 청진공항이나 이런 데 그 활주로가 그거 보면 자전차 같은 빵꾸 날 정도의 활주로를 만들어 놓고도 사고 나지 않지 않습니까? 솔직한 말로. 어? 거기에 무슨 뭐, 기름 저장이라도 옳게 될까 싶은 자는 그런 나라에서도 아프리카 수단보다 못한 북에서도 사고 안 나지 않습니까? 물론 비행기를 그만큼 덜 띄운다는 건 사실이지만 우리가 벌써 아시아나 샌프란시스코 착륙하다가 그 뒷꼬리 박아가 그랬죠. 아시아나 목포 사고 있었죠. 목포에 추락했었죠.
칼 괌 사고로 또 220 몇 명 죽었죠. 우리 사고 빈도가 너무 높습니다, 지금. 이번 기회로 저가 항공 퇴치합시다. 그 이스타 항공에 거지랄 하면서 비행기나 옳게 고치고 돌리겠습니까? 쟤들 보험 들었으면 뭐 짐승처럼 뭐 싣고 다니다가 처박으면 뭐 보험으로 해결하면 되죠. 뭐 큰 사업 하는 사람들이 사람 한 백 몇십 명 죽는 거 뭐 턱이나 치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솔직한 말로. 큰 사업을 하는데 뭐 항공보험 다 들어있겠다. 손님들 보험료 착착 내주겠다. 요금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이재명이 그 어제 그 무슨 SNS에 그 인간입니까 그게? 그런 사람에게 모든 것을 표를 몰아주니 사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각성합시다. 감사합니다.